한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최고의 날들이 내 앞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것. 이론상으로 암만, 페이퍼상으로 암만 탁상공론을 해봐도 여기에는 해결점이 나오지 아니합니다. 초자연의 기회들이 내가 가는 길로 오고 있음을 아는 그 세밀한 세미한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도착하기 전에 오고 있다는 것을 아세요. 난 엘리야를 좋아하잖아요. 여러분도 좋아하시죠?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이냐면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아서 사람들이 다 목말라 죽고 타 죽고, 식물들은 나무도 다 죽고 사람은 사람이 잡아먹는 정도가 북한과 같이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아합 앞에 가서 말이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지금 큰 빗소리를 내가 듣고 있다는 거예요. I hear big rain. 큰 빗소리를 듣고 있다는 거예요. 아합 임금이 뭐래? 너 미쳤어. 너무 잘못됐구나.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사실 그 말할 당시에 하늘에 구름이 한 점 없었어요. 비도 한 방울 떨어진 적도 없었어요. 수일 내에. 몇 달 전에도. 천둥 번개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비가 오기 전에 비가 오고 있다는 소리를 들었다. I hear big rain. 큰 빗소리를 들었다. 그 말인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현상적으로 눈을 밝아서 뭐, 뭐 천체 뭐 forecast 무슨 뭐 기상 관측소에 갔다 와서 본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영으로 들은 것입니다. 영음을 가지고 그는 확신을 가졌을 때 선포했다는 거예요. 선포. 왕 앞에 선포했어요. 얼마나 엘리야가 담대합니까? 아니 뭐 제자들에게 선포하는 건 뭐 쉬운 거예요. 근데 일곱 왕, 자기 적수가 되는 이 왕 앞에 가서 큰 비가 내릴 거라고 이렇게 자기가 소리를 들었다고 하면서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신앙생활 바르게 하시다가 하나님의 inspiration, 센스가 오게 되면요, 선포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식구들 앞에 선포하고 강단에서 선포하세요. 왜냐하면 말, language는 파워가 있는데 이건 파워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람만 갖는 거예요, language는. 그러므로 말 속에는 이 능력이 따르게 되어 있으므로 말을 선포하게 되면 여러분 말대로 되는 것입니다. 낫는다 하면 내가 낫는 거예요. 난 죽어야지 죽어자면 그 사람은 자살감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확신이 올 때 그 말을 나도 들어야 되고 그리고 원수도 들어야 돼요. 원수가 누구예요? 엘리야의 원수 아합 임금도 들었어야만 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좋게 느껴지지 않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선포하는 것은 참 좋아요. 건강이 내게 오고 있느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건강이 내게 오고 있느니라. 나는 살고 죽지 않는다.
혹 죽을 병이 들었다고 싶으면요, 아침마다 한번 몇 번씩 고백해보세요. 몇 번 병이 있을 수가 없어요. 나는 안 죽는다. 나는 살아난다. 그냥 약을 먹으면서 걱정, 근심, 찬송도 안 나오고 기도도 안 나오니까 그냥 우리는 의사 말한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난 안 죽는다 고백하세요. 사람들은요, 아합이 엘리야를 보고 이상한 미친놈이로구나 생각했던 것과 같이 오늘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내가 봐도 안색이 피색이 핏기가 없어. 환자 같아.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 절대 아니야. 내가 봐도 병색이 그냥 있잖아. 근데 당신이 다 낫는다고 산다고 했는데 이상한 소리네. 이런 말하는 사람이 옆에 따라 붙을 수 있다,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우리가 내 쪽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못 듣는 사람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싸울 필요가 없어요. 싸울 수가 없어요. 만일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에게 에, 에, 다른 사람들에도 조롱이 들어오거나 이상한 말로 들려지게 될 때 여러분들 거기에 지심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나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결코 낫지 않을 것이다 라고 누가 말하면 나는 결코 살아나리라, 나는 이기리라, 승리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이 너는 빚이 너무 많이, 많이 졌기 때문에 이제 사회 정상생활을 하기는 틀렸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나아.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아니야. 나는 부요의 하나님을 믿는 거야. Abundant God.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어. 나에게 기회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심이 또 말을 해올 건, 너는 절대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배우자를 못 만날 거야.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는데 나는 아들이 없잖아, 딸도 없잖아. 너는 끝까지 자녀가 없을 수 있을 거야. 아, 없을 거야. 절대로 잉태 못할 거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육의 눈으로 보게 되면요, 그런 소리가 들리거나 보이지를 아니하는 것입니다. 나는 승리와 승진과 신령한 만남이 있으리라. 초자연의 기회들이 내게 지금 다가오고 있어. 나는 좋은 만남에 있어 결혼할 수 있고, 나는 좋은 만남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나는 자식들을 생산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새로운 소리를 들을 필요가 있는 것은 하나님은 풍요로운 하나님, Abundant God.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줄이게 하는 삶을 줄이는 하나님이 아니라 늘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오늘이 너의 때야.
금년이 너의 축복받을 해라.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이것을 금년을 정해놓으시고 은혜의 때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 희망의 말씀의 씨앗을 왜 가지고만 있어요? 가슴속 깊이 뿌리를 내리도록 박으세요. 히스기야 임금 이야기를 하고 말씀, 말씀입니다. 그가 심한 병이 들었어요. 닥터들이 그 종처라고 하는 것은요, 학자들이 얘기하는 shingle이라는 말 있죠. 대상포진 알아보신 사람 있죠. 아, 그 아는 분들 대단히 고통당하더라. 그런 종류의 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당시는 오늘날과 같이요, 의약품이 없고 항생제가 개발이 되지 않았던 때에 히스기야의 건강은 그러므로 급속도로 심각해집니다. 히스기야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의지할 것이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의 대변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내게 와서 무슨 좀 말 좀 해달라는 거예요. 히스기야 임금이 왕이 선지자를 접하는 건 뭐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때 이사야 선지자는 왕의 명령인지 하던 연락을 받고 히스기야 임금 앞으로 가서 말한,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는데 가사를 다 정리하라 합니다. 이유는 왕은 죽을 것이고 살지 못할 겁니다. 이건 히스기야가 기대했던 말이 아니에요. 이런 말을 기대했다면요, 이사야 선지자를 초대할 이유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히스기야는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패배적인 말을 받아들이지 아니고 거절해 버렸어요. 하, 히스기야가 이렇게 놀라운 사람이에요. 우리는 히스기야 이 결단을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요. 이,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하나님이 누구예요? 히스기야가 상상을 일으켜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잖아. 하나님 이하도 이하도 아니에요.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God is God. Man is man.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내게 죽는다고 말하면 타협이 없는 거야. 하나님이 죽으려면 죽는 거잖아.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보통 사람 같으면. 근데 성경을 보면 그가 벽을 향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살려주세요. 내용은 그거예요. 그러면 기도의 내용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았고, 내가 정말로 주를 위해서 충성하고 정말로 선하게 내가 살라고 애를 써왔는데 하나님 내 삶 걸음을 하나님 아시잖아요. You remember me? 아시지 않아요? 기억해 달라고 말합니다. 기억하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고 전심으로 헌신하고 당신 앞에 선하게 행한 것을 하나님이 아시겠지만 기억해 달라고, 그걸 어, 조건으로 해서 나를 살려달라, 그런 간청이 호소로 올라갑니다. 여러분이 어려운 때에 처할 때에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은 다. 사람이 어려울 때는요, 별 생각이 다 들더라. 저도 어려운 일이 요즘에도 많이 지나갔어요. 다 하나님이 다 통과를 하게 하셨는데, 여러분이 그동안 행해왔던 것을 하나님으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는 것은 참 좋습니다. 하나님, 우리 온 가족이 조상 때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때로부터, 아버지 부모 때로부터 개척교회를 세워서 잘 지켜왔습니다. 이민교회도 우리 가족적으로 다 섬겨왔어요. 하나님, 나는 사람들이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주는 사람이요, 나는 받는 것보다는 주는 편에 사는, 사는, 사는 사람이고, 나는 섬김을 받는 것보다는 섬긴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진실되이 살아왔습니다. 만일 다른 가족과 부모님들과 조부모님들에 대한 그런 조언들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상기시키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통곡했다고 그랬어요. 눈물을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올 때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정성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중요해요. 어떤 분은 그래요. 아유, 여기서 한 뭐, 저 하이웨이 나인 정도 사시는 분인데, 아, 가스값이 몇 년 전에 하이웨이 올라 가스값 때문에 교회 못 나가겠습니다. 가천교회 가야 되겠어요. 그래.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안 나오시는 분도 그런 분이 계신가 하면요. 여러분, spend gas money가 왕복 백 불씩 드는 분이 있어요. 교회 주일 한 번 왔다 가는데 백 불이에요. 데트로이트 국경 근방 사니아에서 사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빠지고 빠지지 않으신 분 있잖아요. 제가 심방 가니까 딱 킬로로 잡으면 삼백 킬로미터가 편도가 넘어. 그러니까 왕복 육백 킬로미터야. 그냥 밴으로 하다 가니까 딱 백 불씩 든다, 요즘 가스. 백 불씩 든다. 그래서 가면서 좀 뭐 휴게소라도 들리고 뭐 이렇게 커피라도 먹으면 세 시간 반 걸리잖아요. 왕복 일곱 시간 심방 가던 일곱 시간 심방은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이지만 그분은 매주일 나오세요, 매주. 죄송합니다. 그런 분이 계신데 그분이 김정식 집사님 이 자리에 앉아 계세요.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 그런 거 리마인드 안 하시겠어요? 정말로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위기가 있다고 할 때 하나님 앞에 주여, 내가 주를 이렇게 섬겼나이다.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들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삶의 첫 자리에 모시면요, 반드시 그 삶 속에 difference가 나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첫 자리로 한번 모시고 살아보세요. 위기 때, 어려움 때 반드시 하나님이 make difference 주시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행한 것이 바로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얼굴을 벽을 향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했을 때 이사야가 성전을 떠나기 전, 빌딩 문 밖을 울타리를 나가기 전 오 분 이내에요. 오 분 이내. 오, 그 안에 있었던 것이 오 분 정도라면 나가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성전 문 밖을 나가기 전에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히스기야에게 다시 가기를 내가 원하노라. 다시 그에게 돌아가라. 리턴, 돌아가라. 가서 너는 내 마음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그에게 알려줘. 일 년도 아니고 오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십오 년의 생명을 내가 그에게 더 주겠다. 증식의 하나님이에요. 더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더 주신. 히스기야가 뭐 일 년을 구했는지 오 년을 구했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탐만 안 되면 몇 달이라도 가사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라도 기간을 달라고 아마 이렇게 호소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그가 구했는지 안 구했는지 몰라도 십오 년이라고 하는 이 풍성한 덤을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가서 내 마음 바뀐 것을 말해주라는 겁니다. 내가 그에게 다른 것 줄 것이 아니라 일 년도 오 년도 십 년도 아니 십오 년을 그 생명을 연장해 줄 테니 가서 전해주어라. 사랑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여 자매된 여러분들, 하나님은 증식의 하나님이에요. 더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대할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대할 때 인색한 마음으로 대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삭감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각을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사형 선고를 받았잖아요. 닥터에게, 스페셜리스트한테, 스페셜리스트한테 사형 선고 받은 겁니까? 스페셜리스트 사형 선고 내리고요, 십몇 년을 더 산 사람도 있어요. 십몇 년. 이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선고를 받았다면 이건 요지부동이야. 하루 산다면 하루 사는 거지, 육 개월 산다면 이렇게 딱 그 선을 넘을 수가 없는 거지. 하나님의 사형 선고라 그 말인 것은. 그랬는데 사형 선고를 받은 후에 오 분도 안 돼서 상황들이 체인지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히스기야는 그의 삶의 기간을 십오 년을 더 받, 어찌 된 일인가? 히스기야는 증식의 새로운 계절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증식의 새로운 텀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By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됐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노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 우리 생명을 과학의 힘으로 연장시키는